오늘은 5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면서 말씀을 받을 때 성령 하나님의 느낌이 지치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를 부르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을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고운 서리같이
울며 가는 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하시기를 각 사람은
너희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그 사람이 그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여러분, 우리 주성선교교회 새벽 설교는요 큐티 설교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가 아니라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묵상하면 어떨까요? 또 저렇게 묵상하면 어떨까요? 라고 하면서 묵상의 방법만을 제시하고 정답은 직접 여러분이 하나님에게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손 목사가 드리는 말씀보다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 훨씬 임팩트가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김기현 목사님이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성서유니온에서 나온 이런 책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성경 묵상법이라고 하는 그 책에 보면 자기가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고백하는 글이 있습니다. 참 많이 도전이 되어졌는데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묵상이란 걸 꼭 해야 하나요? 그러면서 자신을 향해서 김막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목사가 아니었다고 하면 진작 큐티를 때려치웠을 겁니다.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한다는 것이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가르치고 본을 보여야 하니까 억지로 한 날이 셀 수가 없습니다. 안 하고도 한 척 해야 하니 윗선을 떠는 자기가 싫어질 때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차라리 나도 안 하고 교인도 안 시켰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왜 묵상을 하느냐고요? 묵상을 해야 살기 때문입니다. 말씀 묵상이 없었다고 하면 지금의 저도 없고 지금 저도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성경 묵상 방법에 대해서는요, 굳이 가르쳐야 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고 하면 우리는 싫어하는 누군가를 주야로 묵상하기 때문입니다. 온종일 곱씹고 되씹고 그렇게 싫은 사람, 미운 사람 그렇게 하기 때문에 성경을 그런 방법으로 읽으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 2시간이고 3시간이고 갖은 악한 상상을 다 하고 살았던 것이 바로 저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를 살린 것이 성경이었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펑펑 울었습니다. 정녕 하늘의 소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묵상하면 그리고 우리의 상황을 묵상하면 죽음에 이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죽을 것 같더라도 다시 살아납니다. 목사님, 어떻게 그걸 확신합니까? 예, 묵상해 보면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되새겨 보면 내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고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계속해서 되씹고 곱씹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오늘 첫 번째 우리 묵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나는 나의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어떤 하나님으로 알고 있는가? 나는 나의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어떤 하나님으로 알고 있어야만 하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문제를 가지고 어제도 같이 묵상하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제 가슴 속에 가장 크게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기도할 때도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면서 큰 은혜를 정말 누렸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순간, 어떤 상황에서도 나와 함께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일도 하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나는 나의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어떤 하나님으로 믿고 있으며 또 알고 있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깊은 묵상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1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한번 따라할까요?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무엇이냐?
예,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한 양식이라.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만나지요. 만나가 무엇입니까? 이것이 무엇이냐. 만나의 뜻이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 만나라는 뜻이고, 만나의 뜻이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한 양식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을 세워보아라 라고 하는 거죠. 나는 나에게 주어진 양식, 물건, 돈 이런 모든 것들이 누가 나에게 주신 것인가? 또 그것을 어떻게 내가 사용하고 있는가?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시간, 오늘 나에게 주신 물질, 오늘 나에게 주신 건강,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사용하고 있는가? 또 나에게 주신 복을 한번 곱씹어보고 세워보는 그런 시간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참 좋아했던 예화 가운데 하나가 뭐냐고 하면, 정말 백혈병으로 죽어가는 한 소녀가 있었는데 그 소녀가 아무것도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 소녀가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었어요. 무엇으로 도전을 주었겠습니까?
생글생글 웃는 얼굴로 도전을 주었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소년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고 그저 누워서 주는 것 먹고 마시고 그리고 링겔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그 아이의 얼굴에는 기쁨이 넘쳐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참 많은 부분에 도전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할 거예요. 웃는 모습 하나라도
웃는 모습 하나로도
얼마든지 변화시킬 수 있다.
얼마든지 변화시킬 수 있다.
예, 여러분 웃는 모습 하나를 가지고도 얼마든지 변화시킬 수 있어요. 제가 사람들이 하는 말 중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죠. 근데 그 말 중에 소 목사님은 항상 웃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말이 참 듣기가 좋았습니다. 근데 사실은 알고 보면 항상 웃는 게 아니라 항상 화날 때도 <laughs> 참 많이 있는데 그렇게 봐주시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웃음 하나하나로 가지고도 여러분 세상을 바꿔놓고 뒤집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가진 것이 많고 적은 게 아니에요. 내 안에 하나님을 갖고 있는가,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정말 더 중요합니다. 금과 은과 금은 내게 없으니 오늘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우리는 얼마든지 세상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오늘 모든 것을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마음껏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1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시작. 오멜로 되어 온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여기 부족함 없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거둔 자도 있을 거고 또 적게 거둔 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부족함 없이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오멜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한 오멜은요 한 2리터쯤 되는 그 양입니다. 여러분 2리터라고 하면 2리터 페트병 기억하시죠? 거기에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씨 같은, 그리고 또 그 몰캉몰캉한 고기 같은 그런 만나가 2리터 정도 그렇게 주어지면 아주 달콤하게 그렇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어진 그 만나를 하나님께서 부족함 없이 채워주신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일까요? 책임의 문제입니다. 내 인생은 누가 책임집니까? 우리 주님이 책임지시는 거죠. 그런데 내일 거를 준비하지 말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큐티를 통해서 우리가 늘 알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먼 미래를 보여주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요, 매일매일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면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에요. 우리 선교사님도 여기 앉아 계시겠지만 저는 선교사님이 매일매일을 사는 줄 알아요. 내가 어떤 목표나 계획은 있지만 그건 이미 내 손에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겠죠. 그러나 그런 목적을 두고 나는 매일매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선교사적인 삶을 살지 어떻게 매일매일 살지 않으면 그 다음에 꿈을 꿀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일용할 양식의 책임의 문제, 나는 얼마나 일용할 양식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돌았으면 걱정하고 우리 안에 돌았으면 염려하는 것들이 어쩔 수 없는 것이지만 오늘 하나님은 만나를 통해서 오늘 하루만큼은 내일을 생각하지 말고 염려하고 걱정하지 말고 오늘 하루만큼은 내가 너를 책임져 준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책임에 관해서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지시고 여러분 살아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삶은 썩어 문드러져서 냄새가 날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어떤 냄새를 풍기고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순종의 향기를 드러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큐티의 나눔방을 통해서 이런저런 간증을 참 듣습니다. 듣는데 순종을 했을 때도 있고 순종을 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순종하지 못했을 때 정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은 하고 고백은 하지만 왜 순종하지 못했을까? 아쉬움도 남고요. 왜 순종하지 못했을까? 이거 얼마 되지 않은 건데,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건데 왜 못했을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실망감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반대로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했으면 그게 자랑은 아니지만 사실은 자랑이 될 때도 있어요. 기뻐요. 그리고 도전이 돼요. 많은 사람에게 영향력도 주게 되어지고요. 오늘 순종의 삶을 살지 못하면